주전 605년에 1차 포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포로로 잡혀갔고, 주전 497년에는 2차 포로 에스겔 선지자를 비롯해서 여고냐 왕까지도 포로로 잡혀갔고, 그리고 586년 3차 포로 때는 시드기야 왕과 그리고 대부분 유다의 젊은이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3차 포로 바벨론 유수 이야기, 그리고 세 번에 걸쳐 포로되었던 것처럼 세 번에 걸쳐서 70년 만에 포로 귀환한 이야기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1차는 주전 538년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의 지도하에 그들이 가진 사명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사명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주전 458년 2차 포로 귀환은 에스라 선지자가 주관했고, 에스라의 사명은 무너진 백성들의 마음의 전을 세우는 말씀 사역이었고, 마지막 주전 444년에 느헤미야는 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무너진 것들을 재건하는 사역들을 감당함으로 포로 귀환의 역사가 완료가 됩니다. 완성이 됩니다. 오늘은 주인공이 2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 에스라입니다. 공식석상에서 에스라를 처음으로 설교를 강의를 하게 되는 첫 시간입니다. 에스라는 에스라서의 저자이고 느헤미야서의 저자이고 역대기서의 저자입니다. 성경에 유일하게 학사라고 나옵니다. 성경학자이고 역사가입니다. 그가 쓴 에스라서 크게는 두 개의 부분으로 나뉩니다. 1장에서 6장까지가 첫 파트고 7장에서 10장까지가 두 번째인데, 1장에서 6장까지는 수십 년 전 과거의 역사입니다. 역사가이니까 바벨론 1차 포로의 이야기를 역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포로 귀환한 자들이 성전을 세우는 그 역사를 기록하는 게 6장까지고, 7장에서 10장까지는 현재 자신의 무너진 마음의 성전을 재건하는 사역, 그 다음에 이어지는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성벽을 재건하는 그것까지도 전부 에스라가 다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에스라의 지금 처음 관심은 1차 포로 귀환의 역사입니다. 자, 1장 1절 한 절 본문으로 읽었던 말씀을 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바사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가 페르시아입니다. 성경에는 바사로 나옵니다. 페르시아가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바벨론이 멸망을 하고 페르시아 고레스 태조왕이 바사 제국을 세운 원년, 그 해가 바로 538년입니다. 포로 1차 귀환의 해와 동일합니다. 잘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하셨는가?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페르시아왕, 이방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오늘 제목입니다. 크게 따라합니다. 마음이 감동된 한 사람, 시작. 한 번 더 시작. 오늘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고레스 왕입니다. 이방왕 고레스 왕, 오늘 칙령을 내리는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라는 말씀을 중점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가장 중요한 영역을 마음이라고 강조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마음이 복이 있나니, 마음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라. 너희의 어디에? 마음에 있느니라. 마음을 강조하셨는데 루하흐하고 하는 이 마음으로 번역한 히브리 말은 원래 하나님이 불어넣어준 생기입니다. 루하흐, 생기를 불어넣어주니 생명이 되었다 했는데 심령으로 번역하기도 하고 마음으로 번역하기도 하고 영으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의 인간의 정말 실제적인 내면의 자신을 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는 그 사람은 껍데기와 같다면은 실제 있는 내면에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주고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라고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예언자들의 말을 성취하시려고 이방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수십 년 전에 이미 예언을 해 두었습니다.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내 백성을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성취하려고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예언해 주었거든요. 이사야 25장 11절 12절도 동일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사야만 예언한 게 아니라, 예레미야만 예언한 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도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서 제45장 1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고레스 왕을 기름 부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레스 왕이 태어나기도 100년도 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을 기름 부어 세우겠다라고 예언해 두었습니다. 심지어는 이사야 44장 28절에 보면 따라합니다. 고레스는 내 목자라. 아예 이름까지도 기록해 두고 내 목자라고 말씀해 두고 내 모든 기쁨을 성취할 자라라고 말씀해 줍니다. 역대하 36장 22절에 역대기, 에스라가 쓴 역대기에도 보면은 이러한 나기도 전에 고레스의 이름이 거기에 녹명됐어요. 그래서 고레스는 예수님의 그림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그림자, 이방왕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도 나시기 전에 그 이름이 이미 지어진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뭐라 하라? 예수라 하라. 그렇게 성령에 감동된 이 예레미야 예언자들, 이사야 그의 권위를 위해서 예레미야 그 말한 예언의 어떤 authority 권위를 위해서 이방왕 고레스를 감동시키시는 그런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마음이 감동된 자를 통해서 사람 통해서 일하시는 분은 그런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감동시켰다고 울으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도 원래 직역을 해보면은 잠자는 영혼을 깨운다는 뜻입니다. 잠자는 우리의 내면을 깨우는 그런 여러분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각성한다, 자극한다, 분발시킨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성령님이 하시는 게 바로 우리의 심령을 깨우는 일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각성하는 일입니다. 성령님의 감동되는 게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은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주의 영에 감동되었고 다윗이 주의 성령에 감동되었고 모세도 그 외에 바울도 베드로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들의 공통인수가 다 주님의 영의 마음이 감동된 자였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여러분 가장 우선적이고 또 유일한 요건이 된다고 하면은 주의 신에 감동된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라고 하는 그런 여러분 이야기입니다. 감동이란 단어를 요즘은 키워드로 다 기업들마다 강조합니다. 옛날에는 고객 존중입니다. 존중하면 최고였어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변천하기를 고객 만족을 두면 그걸로 이제 좋겠는데 지금은 전부 기업들이 따라합니다. 고객 감동. 감동이 돼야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영의 마음이 감동된 고레스를 통해서 이런 일을 이루시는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고레스가 다른 사람을 감동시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감동의 힘은 대단합니다. 사람을 감동시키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일으켜 세우고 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힘이 바로 감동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5장 21절에 보면은 성막을 짓는 사람을 딱 두 조건을 이야기하는데, 마음에 감동된 자와 스스로 자원하는 자라고 딱 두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에 감동된 자가 성막을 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주의 신에 감동된 이 고레스가 그 감동된 마음으로 왕이 되자마자 제국을 이루자마자 선언한 그의 칙령이 바로 2절입니다. 읽어봅니다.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는가? 이방왕입니다. 주의 신에 감동되니까 이런 칙령을 내립니다. 2절 말씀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시작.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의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페르시아 왕 바사왕 고라스 원년 그 태조왕 고라스가 이제 선포를 합니다. 이걸 공포하는 내용, 조서를 내리는 걸 역사적으로도 다 나오는 유명한 고라스 칙령이에요. 명령을 내리는데 그냥 내리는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하늘의 하나님이고 그분은 세상의 모든 나라를 내게 주신 분이다. 저는 이 땅의 지도자들, 통치자들, 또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을 주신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나라를 주신 분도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내게 명령하니까 그대로 칙령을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칙령이 뭔가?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유다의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는 이야기. 유다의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라고 하는 그런 칙령을 내리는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의 신앙 고백이 이어집니다. 3절입니다. 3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아멘. 크게 한번 할까요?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누가 고백합니까? 이방왕 고레스가 고백하는 거예요. 주의 영에 감동되니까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상천하지의 유일한, 예전에 요셉을 보고서 에집트 왕, 애굽 왕, 바로 왕이 고백했던 내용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참신입니다. 그분만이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그렇게 고백을 하고서 이제 칙령을 내리는데 이 말을 듣는 유다 백성들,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 아니냐? 하나님의 백성 된 자라면, 그런 정체성을 가졌다면, 그런 자존감이 있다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야 된다.
예루살렘이 파멸되고 70년 지난 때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고라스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계신다. 하나님은 여전히 예루살렘에 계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 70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들에게 위대한 해방선언문을 발표한 겁니다. 우리나라도 일제치하에서 1919년에 독립선언문을 발표하죠. 오등은 자해야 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유임을 선언하노라. 옛날에 왜 그걸 제가 외웠나 모르겠어요. <laughs> 그 어려운 거를. 여러분, 그 선언이 대단한 선언이지만 위력이 없었던 건 우리 조상들이 한 일인데 그 제국의 왕이 그걸 선포했다고 하면 이건 대단한 위력이에요. 왕이 조서를 찍으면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겁니다. 거기다가 더 큰 기적이 나타납니다. 성경 있는 대로 읽어볼까요? 1장 4절 말씀. 칙령을 내리고 또 백성들에게, 남아있는 백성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4절 시작. 그 남아있는 백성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올라가서 성전을 짓는 사람은 열정으로 성전을 건축하되 남아있는 사람들은 협력하라고 또 명령을 하는 거예요. 칙령입니다. 조서를 내리는 거예요. 남아있는 백성들은 전부 거기에 협력을 하고 기쁨으로 모든 예물을 다 하나님께 그 예루살렘을 성전 건축을 위해 드리게 하고 드릴지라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70년 만에 종살이하던 유다 백성들에게 이보다 감동적인 칙령이 어디 있습니까? 꿈에 그리던 예루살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감격의 칙령입니다. 성전이 회복되고 나면 예배가 회복되는 거예요. 제사가 회복되는 그런 감격의 칙령입니다. 이 내용을 담은 게 바로 에스라서. 아마 앞으로 계속해서 강해를 해나갈 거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느헤미야서입니다. 에스라가 쓴 이 두 권은 원래는 한 권이에요. 한 권의 책인데 나누었어요. 구약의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고친 것을 70인역이라고 그래요. 70명이 70일 동안 했다 해서 70인역 그러는데 거기에는 한 권의 책이에요. 원래 에스라 느헤미야는 한 책입니다. 그런데 라틴어 불가타역이라고 하는 로마어로 번역을 하면서 두 개로 나눴습니다. 내용이 다르니까 두 개로 나누는데 원래는 에스라가 쓴 한 권의 책인데 이게 다 이런 회복의 희망을 선포하는 놀라운 칙령입니다. 나라 잃고 70년 종살이하던 여러분, 그들은 절망의 복판에 서 있는 자들입니다. 36년 동안 일제치하에 있을 때에 그때 우리는 절망 가운데 서 있었는데 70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역사는 이렇게 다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인데 오늘 에스라서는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끝났다고 하는 시간이 하나님의 시작의 시간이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예요. 난 이제 끝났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이제 시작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부터 시작이 된, 그거를 전해주는 게 여러분 처음으로 제가 이제 강의하는 에스라서 또 느헤미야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기가 막힌 하나님의 섭리. 70년 전에 유다를 포로로 잡아갔던 바벨론이 제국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제국의 역사는 번영의 역사이기도 하지만은 멸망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바벨론, 오늘 이라크의 전신이 좀 멸망했어요. 페르시아에게, 바사에게. 오늘 그 역사잖아요. 그 페르시아도 200년 만에 헬라에게 또 멸망하는 거예요. 알렉산드리아에게. 오늘날 그리스의 여러분 전신인, 그 다음에 그 헬라도 로마에게, 로마는 또 영원한 제국인가요? 멸망하는 이야기. 그렇게 바벨론에 멸망당했는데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아갔던 그 바벨론을 멸망시킨 페르시아 왕 고라스가 이제 자유를 선언하는 기가 막힌 하나님의 절묘한 섭리입니다. 하나님이 고라스를 감동시키시니까 왕이 되자마자 할 일이 너무나 많았는데, 하고 싶은 일들이 너무나 많은데 먼저 한 게 포로로 잡혀왔던 유다를 해방시켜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드디어 1차 귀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1장 5절입니다. 이게 1차 귀환입니다. 그 역사를 지금 수십 년 전 역사를 에스라가 쓰고 있는 거예요. 1장 5절 읽어볼까요? 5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유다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아멘. 여러분, 이렇게 고라스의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시켰는데 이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잠자는 그 마음을, 영을 깨워주는 거예요. 그 마음을 자극하는 겁니다. 깨워놓으니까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된 그런 정체의식을 가지고 그런 자존감을 가진 자들이 다 일어났다 그랬어요. 자, 2장에 보면은 그 사람들의 이름의 기록 숫자가 다 나옵니다. 42,360명이. 다음 시간에 한번 하게 될 때 다 살펴볼 내용이지만 여하간 뭐 많다면 많은 숫자고 적다면 적은 숫자인데 많은 숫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한 사람의 감동된 자도 여러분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데 42,360명이 일어난 거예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 무정부 시대로 오랫동안 고통했던 리비아, 오늘 기도자 기도했습니다마는 그렇게 모로코 지진, 그 다음에 리비아 대홍수 참사로 실종된 자 대략 뉴스를 들어보니까 대략 4만 명입니다. 엄청난 숫자죠. 정말 기가 막힌 그런 일이죠. 어떻든 이번에 42,360명이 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고 일어난 거예요.
성령은 그런 영입니다. 잠자는 백성들의 영을 깨우는 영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귀한 성도들이 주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 그 침체 자리에서 일어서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이게 성령이 하시는 역사예요. 저는 그러면서 주님이 하시는 역사들도 이렇게 조명을 해보았어요. 오늘 말씀에 조명을 해보니까 결국 주님이 하시는 일도 잠자는 영혼을 깨우시는 일이었고, 주저앉은 자들을 이렇게 세우는, 38년 동안 절망의 자리에 앉아있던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는 그 사람을 만나자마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네 자리를 들고 따라합니다. 자리를 들고 더 크게 일어나 걸어가라. 잠자는 자리에서, 절망의 자리에서 이렇게 세우시는 분이 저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세우는 거예요. 절망의 자리죠. 외동딸이 죽었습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여러분 그 절망의 자리에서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절망의 자리에 누워있는 자는, 주님은 잔다고 표현했지만 죽은 야이로의 딸을 향해서 달리다굼 소녀야 뭐하라? 일어나라. 깨우시는 분이에요. 성령의 사람은 자는 자들을 깨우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향해서 명령합니다. 은을 달라고 금을 달라고 하는 그에게 은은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게 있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크게 할까? 일어나 걸어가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부르는 즐겁게 부르는 찬양이 뭡니까? 일어나 걸어라. 내 등 뒤에서 말씀하시는 분이 오늘 저는 오늘 많은 백성들을 일으켜 세웠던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 걸어가라. 잠자는 자리에, 침체의 자리에, 영적으로 죽어 누워있는 자리에서 우리를 깨우시는 분이, 저는 하나님의 깨우심 앞에 여러분 주의 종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직분자들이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일어나라고 명령하시는 분이 일어나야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 야곱도 말합니다. 일어나서 베델로 가자. 일어나야 걸어갈 수가 있어요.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어요. 잃었던 예배를 다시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역사는 계속됩니다. 1장 6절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1장 6절 말씀 시작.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 짐승과 보물로 들고 그 외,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를 시작하시면 돕는 손길은 계속 이어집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시작한 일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은금 보물을 다 기쁘게 드립니다. 여러분, 이방왕 고레스를 통해서 명령을 했던 것처럼 어쩌면 지금 우리를 향해서 이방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호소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방인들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호소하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주의 백성들이여 일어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주의 백성들이여 깨어나라고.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찬양이 또 있잖아요. 교회여 일어나라고. 이게 여러분 주님의 명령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땅의 교회들을 향해서 세상이 매도하는 그런 모든 비방의 소리까지도 교회는, 성도들은 주님의 호소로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너희만이라도 일어나야 된다. 너희만이라도 빛이 되라고 하는, 왜냐하면 세상은 그래도 교회만이 희망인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를 향해서 여러분 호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 절간을 가고 저 천주교를 가고 그러질 않아요. 계속해서 그들의 관심은 교회입니다. 교회에 일어나라. 하나님의 기적은 계속 이어집니다. 1장 7절 말씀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7절 말씀 시작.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성전을 다 불태우고 기명들을 빼앗아갈 때는 최고의 치욕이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70년 만에 그것 다 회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묘한 방법입니다. 뒤에 읽어보면은 그 이방 신상 신전에 그거를 가만히 다 숨겨두었어요. 잘못 사용하다가 심판을 당한 왕도 있었지만은 잘 보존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그 치욕적인 모든 성전의 기명 빼앗겼던 걸 다 다시 찾는 거예요. 자막 나와 있지 않지만은 그 내용이 얼마나 많은 양인지 한번 쭉 우리 한번 9절, 10절, 11절까지 역 달아서 한번 읽어봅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도 잃어버리질 않은 거예요. 시작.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니 크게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그렇게 빼앗겼던 그릇 그 5400개가 하나도 잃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절묘한 방법으로 다 보존되고 그것을 찾는 감격의 기적이 오늘 에스라 1장 첫 설교하는 1장의 말씀이에요. 말씀을 마칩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한번 다시 따라합니다. 마음이 감동된 한 사람. 한 번 더 시작. 마음이 감동된 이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의 영의 마음이 감동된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셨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고레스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의 마음이 감동된 한 사람으로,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 공통 인수를 말씀드렸던 것도 마찬가지예요. 요셉 한 사람이 하나님의 신의 마음이 감동되니, 모세 한 사람이, 다윗 한 사람이, 바울 한 사람이, 그냥 한 사람의 중요성을 이렇게 강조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이걸 강조해서 한 사람 아담으로 전 인류가 멸망을 받았지만은, 죄가 들어왔고 심판을 받았지만은 한 사람 둘째 아담 예수님으로 전 인류가 구원을 얻으니라. 한 사람이 이토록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 때문에 온 세계가 멸망할 수도 있지만은 한 사람 때문에 온 세계가 구원을 얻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한 사람, 여러분 히틀러 때문에, 한 사람 푸틴 때문에 역사가 이렇게 고통을 당할 수도 있는 반면에 한 사람 성령의 사람 때문에 고통받는 백성들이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까? 어떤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까? 영리적인 불의의 도구들, 저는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멸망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을 통해서 소중한 일들을 이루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개념으로 그런 어떤 가치로 다수를 다 인정을 하고 다수를 존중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여러분 정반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수가 아니라 성령의 사람 한 사람이 필요하다. 한 사람 고레스를 통해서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다고 하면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또 여러분 자녀를 위해 이렇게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찾는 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희망이 있잖아요. 한 사람 통해서도 이런 일을 이루셨다면 우리 하나님의 서광교회 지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한 회복의 부흥의 역사를 이룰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이 찬양을 선택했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나를 훈련하시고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예배자 쓰임받는 성령의 사람이 되면은 얼마든지 회복의 역사는, 공동체의 이민족의 회복의 역사는 이루어질 줄로 믿는 믿음 가지고 이 찬양을 함께 부릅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를 훈련하신 그 하나님, 성령으로 감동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찬양을 드립니다. 찬양 드립니다.